안녕하세요. 솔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챕터 8 끔찍한 사건 파트 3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파트 1과 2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그 영상들을 먼저 봐주시고 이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버벅거리더라도 끝까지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도대체 무슨... 리샤르가 미간을 찌푸리면서 말했다. 하지만 그때 시장 전면에 막이 올랐고 리샤르는 무대 감독에게 나가보라고 손짓했다. 다시 둘만 남게 되자 몽샤르맹이 리샤르에게 목을 기울이면서 물었다. 다에한테도 친구들이 있는 모양이지? 그렇소. 누구? 리샤르는 눈짓으로 두 남자밖에 없는 2층 박스석을 가리켰다. 샤니 백작? 샤니 백작이 다에에 대해서 아주 좋게 말하더군. 백작이 소렐리를 만난다는 사실을 내가 잘 알고 있는데. 아니, 그게 정말인가? 백작 옆에 앉은 얼굴이 창백한 저 청년은 누구지? 동생 샤니 자작이오. 집에 누워 있어야 할 사람 같군. 아파 보이는데. 즐거운 노랫소리가 무대를 가득 채웠다. 적포도주든 백포도주든 무슨 상관이랴. 포도주를 마실 수만 있다면. 학생, 시민, 군인, 소녀, 중년, 부인들이 술의 신 바커스 간판이 있는 술집 앞에서 빙빙 돌며 즐겁게 춤을 추었다. 그리고 시에벨 역을 맡은 크리스틴 다에가 등장했다. 소년의 옷을 입은 크리스틴 다에는 매력적으로 보였다. 카를로타의 열렬한 지지자들은 다에가 등장하는 순간 박수가 울려 퍼질 것이고 박수치는 사람들이 바로 음모자들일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다혜가 등장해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마르그리트 역을 맡은 카를로타가 무대를 가로질러 나타나 2막에서 주어진 단 두 줄의 노래를 불렀을 때는 전혀 다른 반응이 나왔다. 저는 그리 아름답지 못한 처녀랍니다. 그러니 제게 손 내밀어 주실 필요 없어요. 카를로타에게 열광적인 박수소리가 쏟아진 것이다. 예상 밖의 일이 있으므로 아무런 소문도 듣지 못한 사람들은 서로 쳐다보며 무슨 일인지 물었다. 2막도 무사히 끝났다. 다음 막에 사건이 터질 거야. 사정을 아는 카를로타의 친구들은 툴레의 왕과 함께 사건이 터질 것이라고 확신했고 카를로타에게 알려주려고 관람석 입구로 달려갔다. 한편 관장들은 무대 감독이 말한 음모에 관해 알아보려고 박스석을 비웠다가 잠시 후 실없는 말이었다는 듯 어깨를 으쓱하면서 돌아왔다. 박스석으로 돌아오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선반에 놓인 영국제 사탕 상자였다. 누가 가져다 놓은 것일까? 박스석 관리자에게 물어보아도 아는 사람이 없었다. 선반이 있는 곳으로 되돌아가 보니 이번에는 사탕 상자 옆에 오페라 글라스가 놓여 있었다. 그들은 서로를 쳐다보았다. 도저히 웃을 기분이 아니었다. 지리부인의 이야기가 떠올랐고 기묘한 분위기가 감돌았다. 그들은 말없이 자리에 앉았다. 무대에는 마르그리트의 정원 장면이 펼쳐지고 있었다. 이슬 맺힌 상냥한 꽃들아, 내 말을 전해다오. 크리스틴은 장미와 라일락을 한 한 아름을 들고 이 두 줄을 노래하면서 고개를 들어 박스석 안의 샤니자작을 쳐다보았다. 웬일인지 그 순간 부터 목소리에 자신감이 없어졌다. 평소처럼 맑고 투명하지 못했다. 무언가가 그녀의 노래를 방해하기라도 하는 것 같았다. "이상한 여자군." 카를로타의 지지자 한 명이 큰 소리로 말했다. "며칠 전에는 천상의 목소리를 들려주더니 오늘은 염소 소리가 따로 없네. 제대로 배우지도 못한 애송이 같으니. 상냥한 꽃들아, 거기 누워서 나 대신 그녀에게 전해 주렴. 샤니자작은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울었다. 뒤에 앉아 있던 백작은 수염을 잡아뜯으며 어깨를 으쓱하고는 얼굴을 찌푸렸다. 평소 냉정하고 정확한 성격의 백작은 그렇게 감정을 겉으로 표출하는 동생의 모습이 여행을 떠났다가 쇠약해진 모습으로 돌아오지 않았던가. 동생의 설명에 납득이 가지 않았던 백작은 크리스틴 다에게 만나자는 요청을 했지만 그녀는 뻔뻔하게도 샤니 형제를 전부 만날 수 없다고 했다. 그녀가 내 말을 듣기라도 했으면. 나를 보고 한 번 웃어 주기라도 했으면. 괘씸한 것 같으니. 백작이 으르렁거렸다. 그는 그녀의 꿍꿍이가 뭔지 궁금했다. 도대체 무엇을 바라는지. 크리스틴은 정숙한 여자이며 친구나 보호자도 없다고 알려져 있었다. 하지만 북유럽 출신의 저 여자는 알려진 것과는 다르게 천사의 얼굴을 한 사기꾼이 아닐까? 어린애처럼 줄줄 흐르는 눈물을 손으로 가린 라울은 파리로 돌아오자마자 크리스틴으로부터 받은 편지만 떠올렸다. 크리스틴은 한밤중의 도둑처럼 도망쳐서 라울보다 먼저 파리에 도착했다.
친애하는 어린 시절 친구에게. 나를 다시 만나지 않고 말도 하지 않으려면 용기가 필요할 거예요. 하지만 나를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용기를 내주세요. 나를 위해서요. 나는 영원히 당신을 잊지 않을 거예요. 라울, 나와 당신의 목숨이 달린 일이에요. 당신의 크리스틴으로부터. 갑자기 우레와 같은 박수소리가 터져 나왔다. 카를로타가 등장한 것이다. 나에게 말을 건 사람이 누구일까 궁금해. 귀족일까 아닐까. 아, 이름만이라도 알았으면. 마르그리트가 툴레의 왕 노래를 끝냈을 때 관객들은 환호했고 그녀가 보석의 노래를 불렀을 때도 다시 한번 환호가 울려 퍼졌다. 아, 과거의 기쁨은 반짝이는 보석 같구나. 카를로타는 그 순간부터 자기 자신은 물론 오페라 하우스를 가득 채운 지지자들, 자신의 목소리와 성공에 대한 확신에 차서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노래했다. 그녀는 더 이상 마르그리트가 아니라 화려한 카르멘 같았다. 박수소리가 점점 커졌다. 오늘의 파우스트 공연은 그녀에게 새로운 성공을 보장해줄 것처럼 보였다. 그런데 갑자기 끔찍한 일이 벌어졌다. 그대의 얼굴을 가만히 들여다보게 해주오. 밝게 빛나는 별들도 당신의 아름다움을 사랑한다오. 파우스트가 한쪽 무릎을 꿇고 노래한 후 마르그리트가 다음과 같이 화답하는 대목이었다. 이상하군요. 이 밤은 마법의 주문처럼 나를 사로잡아요. 마법이 깊고 나른하게 나를 감싸지만 두렵지 않아요. 마법의 멜로디가 내 마음을 사로잡으니까요. 끔찍한 일이 벌어진 것은 바로 그 순간이었다. 카를로타가 난데없이 두꺼비 같은 소리를 냈다. 꽥!
카를로타는 아연실색하는 표정으로 변했다. 관객들도 마찬가지였다. 박스석에 있던 두 관장들도 겁에 질린 외침을 내뱉었다. 모두 마녀가 조종하는 일이 아닌가 생각했다. 두꺼비에게서는 유황 냄새까지 났다. 가엾게도 카를로타는 절망에 빠져버렸다. 극장 안이 발칵 뒤집어졌다. 당사자가 카를로타가 아니었다면 모두에게 조소를 당했을 것이다. 하지만 카를로타의 목소리가 얼마나 완벽한지 모르는 사람은 없었으므로 화를 내는 대신 공포와 놀라움에 휩싸였다. 말하자면 박물관에서 밀로의 비너스의 팔이 떨어져 나간 모습을 보고 놀라는 것과 비슷했다. 하지만 그런 상황이라도 사람들은 눈으로 본 것을 이해할 수는 있을 것이다. 그러나 두꺼비 소리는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다. 카를로타는 몇 초 동안 두꺼비 소리가 정말 자신의 목에서 나왔는지 생각하다가 그렇지 않다고 자신을 납득시켰다. 환청이나 환각일 뿐이지 자신의 목소리가 아니라고. 한편 5번 박스석에 있던 리샤르와 몽샤르맹은 얼굴이 창백해졌다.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해괴한 사건을 직접 목격한 그들은 잠시 동안이지만 유령의 손아귀에 사로잡혔다는 생각마저 들었다. 유령의 숨소리가 들린 것 같기도 했다. 몽샤르맹은 머리털이 쭈뼛 섰다. 리샤르는 이마에 맺힌 땀을 닦았다. 유령은 거기에 있었다. 그들 주변에, 뒤에, 옆에. 보이지 않아도 유령의 존재를 느낄 수 있었고 너무나 가까이에서 숨소리가 들렸다.
그들은 박스석에 누군가가 한 명 더 있다고 확신했다. 도망치고 싶었지만 감히 그럴 수도 없었다. 움직이거나 한마디라도 하면 자신들이 유령의 존재를 알고 있다는 사실을 들킬까 봐 두려웠다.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기려는 것인가? 바로 그때 또다시 이런 소리가 들렸다. 꽥. 그 소리를 듣고 두 관장들이 내지르는 공포의 외침이 극장 안으로 울려 퍼졌다. 그들은 유령의 공격을 받고 있다고 생각했다. 그들은 박스석 선반에 몸을 기대고 마치 모르는 사람 마냥 카를로타를 뚫어져라 쳐다보았다. 저 여자가 재앙의 신호를 보낸 것이다. 재앙이 닥치려는 것이었다. 유령이 말한 그대로. 오페라 하우스는 유령의 저주에 걸렸다. 두 관장은 엄청난 재앙의 무게에 짓눌려 숨을 헐떡였다. 리샤르가 금방이라도 질식할 것 같은 목소리로 카를로타에게 소리쳤다. 이어서 해! 하지만 카를로타는 이어서 하지 않았다. 그녀는 용감하게도 두꺼비가 등장했던 부분부터 다시 했다. 소란스럽던 실내가 갑자기 조용해졌다. 카를로타의 목소리만이 울려 퍼졌다. 나는 두렵지 않아요. 하지만 관객들은 두려웠다. 나는 두렵지 않아요. 두렵지 않아요. 꽥. 마법의 멜로디가 내 마음을 사로잡으니까요. 꽥. 두꺼비가 다시 나타났다. 극장 안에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다. 자리에 주저앉은 두 관장은 돌에서 킬킬대고 있었다. 마침내 오른쪽 귀에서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오늘 밤 카를로타의 노래가 샹들리에를 떨어뜨릴 거야. 관장들은 동시에 천장으로 고개를 돌렸고 끔찍한 비명을 질렀다. 악마의 소리가 단언하자마자 거대한 샹들리에가 그들을 향해 미끄러져 내리기 시작했다. 골이 풀린 샹들리에가 관람석 한가운데로 떨어졌다. 장내는 아수라장이 되었고 사람들은 모두 출구로 우르르 달려갔다. 그날 신문에는 한 사람이 죽고 수많은 사람이 부상을 당했다고 보도되었다. 샹들리에는 난생처음 오페라를 보러 온 불쌍한 여인의 머리로 떨어졌다. 리샤르가 지리 부인 대신 5번 박스석 관리자로 고용한 사람이었다. 그녀는 즉사했고 다음 날 아침 어느 신문에는 다음과 같은 기사가 실렸다. 건물 관리인의 머리 위로 200kg의 육중한 샹들리에가 떨어지다. 그녀의 죽음을 알리는 부음은 그 한 문장이 전부였다. 네, 여기까지가 챕터 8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